사회복지사가 힘, 공상길입니다. 사회복지사는 대한민국 사회복지의 주체로서 위상을 갖추어야 합니다. 정치적 이념을 넘고 학연과 지연을 넘어 실천 전문가로 권한과 책임을 갖고 다른 권력의 대행자가 아닌 사회복지사의 목소리를 대변해 나가야 합니다. 사사로움 없이 오직 공적인 권한과 책임을 갖고 정책의 주체, 실천의 주체, 연대와 협력의 주체로 대한민국 사회복지의 변화의 주체가 되어 사회복지사들의 자긍심이 되겠습니다. 당당히 요구하고 존중받는 사회복지사로 거듭나도록 전국의 사회복지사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공상길과 함께 합시다. 고맙습니다.
전문직답게 당당히 요구하고 존중받기 위해 정책의 주체가 되고 실천의 주체가 되며 연대와 협력의 주체를 이끌어내는 주체의 길을 만들겠습니다. 첫째, 정책의 주체. 사회복지사가 정책 제안의 주체가 되는 시스템을 마련하고 정당과 사회복지 정책 협력을 위한 연계 체계 정례화하며 사회복지사 정치학교 운영을 통해 정치 참여를 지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총선 및 지방선거 특별위원회를 구성하여 정책의 주체로 당당히 요구하겠습니다. 둘째, 실천의 주체. 고퀄리티의 차세대 사회복지 리더 양성을 실시하고 사회복지 정책대회를 연 1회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협동조합 및 사회적 기업, 프리랜서 등의 활성화를 지원하고 공약 실천 모니터링단 운영하여 협회 참여와 성장을 실천하겠습니다. 셋째, 연대와 협력의 주체. 복지국가 실천을 위한 관련 단체들과 강한 연대와 상생관계를 형성하고 중앙협회와 시도 및 시군구협회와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정부와 건강한 거버넌스 구축으로 사회복지 정책의 주도성을 확보하여 연대와 협력의 주체를 만들겠습니다.